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국제무역사 Lukas입니다. 이번에는 QCY의 가성비 헤드폰 H3 PRO를 구매해보았습니다. 40mm 크기의 드라이버예요. Active noise cancelling 모드, 적응형 노이즈 캔슬링, 주변 소리 듣기 등 총 3가지 noise cancelling 모드를 지원합니다. 그 외에도 개인 모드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블루투스 기기 2개를 동시에 접속할 수 있는 멀티포인트 기능도 지원합니다. 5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헤드셋 QCY H3 PRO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QCY H3 PRO는 헤드셋, 사용설명서, USB-C 케이블, 3.5mm aux-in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내 정발 제품에는 한글 사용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외 직구 제품의 경우 QCY 로고가 양쪽에 크게 표시되어 있는 반면 국내 정식 발매품의 경우 오른쪽에 조그맣게 로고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최적화된 노이즈 cancelling을 제공하기 위해 3개의 마이크가 각 헤드폰에 설치되어 있어서 5만원대 헤드셋이라는 것이 믿기 어려울 만큼 완벽한 노이즈 cancelling을 구현합니다. 적당한 크기와 소프트한 ear pad로 편한 착용감과 높은 밀폐성으로 뛰어난 noise cancelling 기능을 제공합니다. H3 PRO는 여러가지 물리 버튼을 제공합니다. 전원 마크가 표시된 다기능 버튼, 볼륨 조절 버튼, ANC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밴드 길이는 최대 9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한쪽당 5cm 총 10cm 정도 늘어납니다. 저도 머리가 작은 편은 아닙니다만 착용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ear pad 부위를 접어서 부피를 줄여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양쪽 모두 접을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타블렛용 QCY 전용 앱을 이용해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된 QCY 장치와 색상을 선택할 수 있고 중앙 하단의 쇼핑을 클릭하면 QCY 정품 샵에도 접속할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의 My를 클릭하면 계정 정보 및 기본적인 앱 설정 창으로 연결됩니다. 중앙 상단의 소리를 클릭하면 소리에 대한 상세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My 효과음에서는 공간음향, 기본, 유행, 중저음, 팝, 발라드 등 장르를 포함한 여러가지 설정을 할 수 있고 소음 감소 모드에서는 소음 감소 즉 Antinoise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Antinoise 기능은 적응, 시끄러움, 통근, 실내, 바람소음 방지 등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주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이 적응이기 때문에 적응에 맞춰두고 사용하시길 추천합니다.
투명한으로 설정하여 주변 소리를 들으면서 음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정상으로 설정하면 일반적인 헤드폰과 같이 anti-noise도 주변 소리 듣기도 없이 헤드폰에서 나오는 소리에 충실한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좌우 소리 출력이 다른 경우 채널 균형에서 같은 음량을 들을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는 음량 낮추기, 음량 높이기, 다기능 버튼에 대한 여러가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기능 버튼을 몇 번 클릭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고, 이어폰 찾기, 전원 끄기 예약, LDAC 코덱 사용 여부, 멀티포인트 설정, 펌웨어 업그레이드 등 다양하고 유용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멀티포인트 설정을 활성화하면 LDAC 코덱을 사용 수는 없지만 두 대의 블루투스 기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H3 PRO 헤드폰을 스마트 TV와 스마트폰의 multipoint로 연결했다면 스마트 TV의 소리를 청취하다가 스마트폰으로 전화가 오면 H3 PRO 헤드폰으로 전화 수신 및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동시에 두 개의 기기에서 소리가 재생된다면 둘 중 하나만 청취할 수 있습니다. 둘 중 하나의 기기에서만 소리가 재생된다면 다른 설정 없이 즉시 청취할 수 있습니다. 제가 H3 PRO를 약 3달간 사용하면서 느낀 최고의 기능은 anti-noise입니다. QCY에서 홍보하는 것과 같이 99% 이상 주변 잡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면서 시청자분들께 소리의 차이점을 들려드리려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녹음을 시도해보았습니다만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녹음 자료를 만들지 못해 말로만 설명드리게 되어 송구합니다. 음질은 소니나 보스에서 출시한 고급형 헤드폰과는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약 14%의 가격에 이 정도의 음질과 안티노이즈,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제품이라서 추천드려도 될 것 같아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헤드폰이 요즘 수험생들 사이에서 공부 필수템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가성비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으로 H3 PRO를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바랍니다. 감사합니다.